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자, 베네수엘라 다음은 어느 나라일까? 이게 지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어, 현재 서방 언론에 나타난 어, 상황을 이렇게 쭉 정리해 보면요. 어, 놀랍게도 그린란드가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 그린란드 아시죠? 여기 덴마크령인데 에, 땅의 크기가 한국 한반도의 약 한 열 배 정도 되는 엄청난 땅입니다. 어, 섬이죠, 섬. 세계 최대의 섬인데, 그리고 그린란드 이슈는 베네수엘라하고는 다릅니다. 거기가 무슨 마약이라든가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거기 사는 인구 자체가 십만 명도 안 돼요. 땅은 그렇게 커도 거기는 뭐 영구 동토지대 아닙니까? 이제 거기가 그린란드가 일단 거론되고, 그거는 순전히 어, 트럼프 대통령의 입장을 이렇게 보면은 어, 영토적 어, 의미로서 그린란드가 필요하다. 머리, 그러니까 미국의 머리에 해당되겠죠. 그 지점이. 에, 거기가 여러 가지 어떤 이유로 어, 위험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러시아라든가 중국 어, 쪽에서 그쪽에 와서 고기도 뭐 잡고 여러 가지 어떤 행위가 일어난다. 어, 미국의 상당한 군사적 위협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린란드를 어, 어, 미국이 가지려고 하는 어, 그런 의도를 노골적으로 지금 드러내고 있죠. 근데 그 밖에 그린란드 다음에 이제 어떤 나라냐, 이게 중요한데, 한국은 과연 순위에 들어갈까요? 한번 살펴보는 게 참 필요하겠죠. 자, 베네수엘라 다음은 바로 이 나라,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이 나라, 뭐 이런 이야기들인데요. 에, 쭉 보시면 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기사들입니다. 어, 베네수엘라 새 지도자에게 마두로보다 더 끔찍한 운명을 맞게 될 것이라고 위협했다. 이런 기사고요. 요거는 내 말 듣지 않으면은 현재 로드리게스 베네수엘라 부통령이 대통령 권한 대행이 될 가능성이 큰데 에, 경고하는 겁니다. 내 말 잘 들으면 너를 대통령 만들어주겠다 이거고요. 자, 그 밑에 에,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불법 공격과 그 결과 뭐 이런 것들이고, 그 밑에 루비오, 어, 이곳은 우리의 대륙이다. 음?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의 안보가 위협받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어, 여기서 말하는 우리의 대륙은 바로 서방구, 아메리카 전체를 말합니다. 북미, 남미, 에, 그리고 중미 다 포함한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본인도 서방구는 우리 미국이 에, 관할한다, 통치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어떤 제국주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의 시대가 다시 온다 뭐 이런 이야기죠.
자, 그리고 그 밑에 비비씨, 음, 트럼프의 다음 목표물은 어디인가, 어떤 나라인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이걸 제가 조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밑에 네타냐후와 트럼프, 이란의 핵미사일 프로그램 저지한다. 또다시 이란을 폭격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에, 그리고 그 밑에 콜롬비아가 요즘 거론되고 있죠. 어, 국영 석유 회사가 어, 있는데 어, 현재 대통령이 페트로 아닙니까? 트럼프의 위협 속에서도 콜롬비아를 지키겠다, 수호하겠다. 어, 여기도 결사항전을 지금 어, 선언하고 있습니다. 말대로 잘 안 되죠. 어, 그런 것들이. 어, 그리고요, 어, 미국의 이번에 베네수엘라 침공이라고 이제 할 수 있겠죠. 그, 이 행위에 대해서 적대적인 나라는 뭐 당연히 이제 포함이 되고 중국이라든가 뭐 등등, 러시아 등등 그 전부 규탄 성명을 지금 내고 있고, 그리고 동맹국들 중에서도 트럼프에 대해서 어, 비판적인 그런 메시지가 지금 터지고 있다, 이런 기사고요. 어, 그리고 또 그 밑에 트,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공격은 새로운 강대국들 간의 세계 분화를 예고한다, 이런 어떤 충격적인 기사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요, 쭉 보시면은 자, 다음 타겟팅이 어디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에, 씨엔엔 기사와 비비씨 기사를 묶어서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 비비씨와 씨엔엔 뭐 등등 외신의 입장들인데요. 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그 고위 관리들은 카라카스 공습과 니콜라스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의 생포 및 납치 작전인 Absolute Resolve 작전이라 그러죠. Absolute Resolve 작전을 탁월한 군사, 군사적 성공으로 칭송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절대적인 결의 뭐 이런 어, 해석이 가능하겠죠. 자, 이것은 국제법을 노골적이고 뻔뻔스럽게 위반한 행위라고 주장하기에도 손색이 없다라고 이제 이렇게 보는 그런 시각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런 속에서 어쨌거나 어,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자신의 의도를 이제 노골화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이다. 어, 욕을 먹더라도 어, 고고한다, 이런 거죠. 어, 자, 다음 나라로 거론되는 나라가 먼저 그린란드입니다. 그린란드에 대해서는요, 어, 트럼프 대통령이 벌써 여러 번에 걸쳐서 미국이 국가 안보의 관점에서 북대서양의 거대한 섬인 그린란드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말을 벌써 열 차례 가까이 했습니다.
어, 최근에도요, 우리는 그린란드가 필요하다. 지금 그린란드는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다. 그린란드 전역에 러시아와 중국 함선들이 가득하다. 어, 국가 안보 차원에서 그린란드가 필요하며 덴마크는 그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을 것이다. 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발언에 대해 그린란드의 그 닐센 총리라고 있습니다. 인구가 십만 명도 안 되지만 어쨌거나 여기도 어, 국가적 형태는 갖추고 있죠. 어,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러한 수사는, 이러한 어, 워딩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 미국 대통령이 그린란드가 필요하다고 말하며 우리를 베네수엘라 및 군사 개입과 연관시키는 것은 잘못된 것일 뿐 아니라 무례한 행위다. 이렇게 지금 비판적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에, 이 그린란드 닐슨 총리는 에, 우리나라는 강대국의 수사적 대상이 아니다. 우리는 마약 뭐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다. 어? 뭐 이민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다. 어, 뭐 등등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무슨 뭐 부정선거 있는 것도 아니다. 뭐 이런 이야기죠. 우리는 국민이며 국가이며 민주주의 국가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에, 트럼프는 미국의 안보를 위해 그린란드를 합병하고 싶다고 여러 차례 지금 밝히고 있는데, 에, 참고로 이 그린란드는 대서양에 위치한 에, 어, 이백십육만 육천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어, 그야말로 미래의 에, 황금 노다지로 지금 불립니다. 지금 현재 지구온난화로 인해서요, 영구 동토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풀리고 있잖아요. 그랬을 경우 어, 시베리아와 어, 그린란드 이런 곳이, 그리고 캐나다 위에 영구 동토지대도 많죠. 이런 곳이 그야말로 이제 황금의 땅이 되겠죠. 에, 자원이 풍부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덴마크의 그 자치령이죠. 그 덴마크가 사실 이 그린란드를 품기에는 덴마크의 국력이 너무 지금 미약하죠. 그래서 덴마크가 지금 초비상 걸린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콜롬비아입니다. 콜롬비아. 콜롬비아, 여기가 지금은 베네수엘라하고 이 비슷한 이슈입니다. 여기도 보면 반미, 그리고 포퓰리즘, 좌파, 친중 이런 것이 것으로 묶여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요, 콜롬비아 어, 페트로 대통령을 향해 코카인을 제조해 미국에 팔아넘기는 병든 인간이며 오래도록 그런 일을 하도록 놔두지 않겠다. 아주 뭔가 섬찟한 어떤 그런 경고를 던졌습니다. 이런 경고가 터지면은 이제 어떤 행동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에서 입증이 됐죠. 자, 그러자 언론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향후 콜롬비아에서 군사적 작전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이제 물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이 너의 질문이 좋은 질문이다. 좋은 생각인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받아쳤습니다. 이거는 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에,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은요, X에 올린 약 칠백 단어 분량의 글에서 마약 밀매와의 전쟁에서 자국의 실적을 이제 옹호하면서 세계 역사상 최대 규모의 코카인 압수를 어, 예로 들면서 우리는 마약 어, 그 의심 국가에서 지금 벗어나려고 무던히 노력하고 있다. 마약 그 카르텔을 친다는 명목으로 콜롬비아를 치는 것은 어, 어불성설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콜롬비아는 마약상이 아니다. 어, 그리고 페트로 자신은 어, 자산이라고는 월급으로 갚고 있는 가족 소유의 집뿐이다. 어, 나는 마약으로 돈을 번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페트로는요, 어, 이 콜롬비아 대통령 인도주의법을 준수하면서 마약과 연, 연계된 무장단체를 겨냥한 어, 그, 뭐, 뭐랄까, 색출이랄까, 어, 마약 사범들을 소탕하는 작전을 계속해서 수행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그 공군기를 동원해가지고 폭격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트럼프가 우리를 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라고 지금 주장합니다. 그러나 유엔 마약 범죄 사무소에 따르면은 콜롬비아의 코카인 생산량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알려져 있죠. 음, 그리고 저 이 콜롬비아 내에 소위 이제 마약 카르텔 관련한 게릴라 그룹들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이 소식통에 따르면은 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이 콜롬비아를 지키기 위해 직접 어, 뭐 싸우겠다 이런 어떤 말도 했다라고 하고 다시는 무기를 만지지 않겠다고 맹세했지만 조국을 위해서라면 대통령 자신이 무기를 들고 싸우겠다 이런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정도로 겁을 내고 있다라는 거죠. 진짜 어, 마두로처럼요, 자신이 또 그런 식으로 체포될까 봐 여기도 지금 벌벌 떨고, 떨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페트로 이 콜롬비아 대통령은요, 미군 병사들에게 명령 불복종을 촉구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때 트럼프 행정부가 분노했죠. 그러자 바로 지난해 구월에 미국 비자가 취소되면서 어, 콜롬비아 대통령은 미국에 갈 수도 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쿠바가 또 거론되고 있습니다. 쿠바. 쿠바도 상당히 이제 여기 의미심장한 상황인데요. 어, 베네수엘라의 핵심 동맹국으로 어, 쿠바를 지목하고 있는 게 트럼프 대통령이죠. 무너질 준비가 되어 있다. 군사 개입은 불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만 언제든 무너뜨릴 수 있다. 무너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별한 조치는 필요 없을 것 같다. 상황이 진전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그들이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쿠바는 지금 에, 수입이 전혀 없다. 어, 그들의 모든 수입은 베네수엘라, 특히 베네수엘라 석유에서 나왔다. 어, 하지만 에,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 된 루비오는 쿠바 정부를 엄청난 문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루비오는 참고로 어, 쿠바계 인물입니다. 에, 자, 그러면서 그들이 쿠바가 큰 어려움에 처해 있다고 생각한다. 어, 루비오 같은 경우는요, 어, 최근에 쿠바에 대해서는 좀 더 강경한 어떤 그런 조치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금 설득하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향후 조치나 정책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 말하기는 그렇지만 우리가 쿠바 정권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이게 루비오의 말입니다. 만약 제가 쿠바의 수도 하바나에 살면서 정부에서 일한다면 걱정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현재 쿠바 대통령 어, 디, 미겔 디아스 카넬은 어, 하바나 주재 미국 대사관 앞에서 열린 집회에서 쿠바 베네수엘라 동맹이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하면서 여기도 뭔가 위기감을 어, 지금 포착하고 결사항전 태세를 지금 갖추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이 쿠바 대통령은 물론 베네수엘라를 위해서 그리고 쿠바를 위해서라면 우리는 큰 대가를 치, 치르더라도 우리 자신의 목숨까지 바칠 용의가 있다. 이렇게 지금 떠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론되는 나라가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그야말로 이제 이 차원이 다른 나라인데요. 여기 미국과 인접한 나라고 어, 영토의 규모라든가 인구가 무려 일억 오천에 가까운 그런 나라인데요. 어, 세계 이제 이 경제력 순위에서도 어, 십 위에 육박해 있는 그런 나라 아닙니까? 자, 그런데 펜타닐의 그 약, 마약 펜타닐의 이제 이 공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나라가 어, 중국하고 이, 이 멕시코입니다. 음, 코카인은 뭐 남미 쪽에서 주로 많이 이제 그렇게 생산 유통되고 그러지만 이 펜타닐은 또 다른 유통 경로를 갖고 있는데 가장 지금 핵심적으로 지목되는 나라가 어, 공급으로는 여기 이제 멕시코가 됩니다. 멕시코는 어, 뭐 앞에서 이야기한 나라들과는 완전히 다른 어떤 개념으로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 중요도에 있어서 말이죠. 자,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가 마약 카르텔 단속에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라고 그동안 자주 비난합니다. 어, 마약에, 마약이 멕시코를 통해서 미국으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 우리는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한다. 어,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의 마약 카르텔이 매우 강력하다. 멕시코는 정신을 차려야 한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폭스뉴스와 전화 인터뷰에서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에게 마약 카르텔 소탕에 미군이 도움을 줄 의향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미군을 투입해서라도 해서라도 당신을 돕고 싶다. 어, 이러면서 조금 이렇게 온건한 어떤 그런 반응이긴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내에 어떤 마약 카르텔을 소탕하려고 하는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멕시코 내의 마약 카르텔은요, 어마어마합니다. 그 병력이라고 할 정도로 거기 이제 폭력 조직화되어 있는 그 집단을 보게 되면 그야말로 수천, 수만 명의 어떤 그런 규모로 어떤 그, 그 무장 그 투쟁할 수 있는 그런 힘도 갖추고 있죠.
자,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은 어, 미국의 베네수엘라 개입과 마두로 정권 전복을 어, 바라보면서 비판적인 어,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멕시코는 새롭지도 않고 모호할, 그러니까 모호할 여지도 없는 원칙을 재확인한다. 우리는 타국의 내정에 대한 간섭을 단호히 거부한다. 이런 말을 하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가 마약 카르텔과의 전쟁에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고 비난한 것에 대해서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은 멕시코는 인도주의적 이유를 포함한 여러 가지 이유로 펜타닐을 비롯한 마약이 자국민, 특히 젊은이들에게 도달하는 것을 막기 위해 미국과, 미국과 충분히 지금 협력하고 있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펜타닐이나 그 어떤 마약도 미국, 멕시코 또는 세계 어느 곳에서든 젊은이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어, 그러면서 멕시코 영토에 대한 미국의 군사행동 가능성을 어, 다시 한번 일축을 하면서 미국이 멕시코 침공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면서 겁을 내고 있는 모습은 보이네요. 그래도. 자, 그 다음은 이란입니다. 이란. 어, 트럼프 대통령은 반정부 시위가 어, 이 주째 이어지고 있는 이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어, 경고를 던졌습니다. 만약 그들이 과거처럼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한다면 미국으로부터 매우 강력한 타격을 받을 것이다. 어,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평화로운 시위대를 살해하는 것은 그들의 관례인데 만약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미국이 그들을 어, 구하러 나설 것이다. 우리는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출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란의 한 인권단체에서는요, 현재 이란 내 시위로 인해서 뭐 벌써 열여섯 명 이상 사망했다고 지금 추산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 서방 언론들이 에, 집계를 정확하게 지금 할 수는 없지만 열 명 이상 죽은 것은 확실하다라고 지금 보도하고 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어, 지난달 그 말에 이란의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재건하려는 어떠한 시도도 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와 회담 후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이 나쁜 행동을 하고 있다. 이란이 다시 핵무기 개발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다라면서 만약 그들이 다시 시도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반드시 격퇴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제이 차 이란 폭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는 최근에 이슬람 공화국이 적에게 굴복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며 폭동 가담자들은 자기 위치로 돌아가라 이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이스라엘이 이란을 상대로 십이 일간의 공세를 펼치던 지난 유월, 지난해 유월 이란의 주요 핵시설 여러 곳을 폭격했었죠. 어, 스텔스 폭격기 비투를 이제 이렇게 동원해가지고 무려 열네 발의 벙커버스터를 투하한 바로 그 어, 사건입니다. 이 공격으로 이란의 핵 프로그램을 억제하기 위해 추진되었던 미국과 이란 간 양자회담은 어, 교착 상태에 지금 빠져있다. 이런 어떤 어, 이야기들이 지금 어, 국제 언론에서 어, 외신에서 지금 전달되고 있는, 어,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베네수엘라 다음은 글쎄요, 뭐, 뭐, 이구동성으로 이 그린란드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덴마크 난리 났습니다. 덴마크는 인구가 약 한 오륙백만 정도 되는 나라인데 선진국이지만 어, 군사력은 아주 뭐 미약하죠. 어, 미국하고 비교하는 건 불가라고 봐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서방 진영도 지금 이런 식이면은 어, 미국에 대항하기 위한 특히 이제, 어, 이제 소위 이제 강대국들은 어, 또 다른 어떤 그들 나름의 그 국익을 위해서 어, 제이의 제국주의 시대가 열리는 게 아닌가 또 이런 어떤 어, 성급한 전망도 있는데 정말 어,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 같습니다. 자, 그린란드, 쿠바, 음, 콜롬비아 뭐 이런 나라들이, 나라들인데요. 근데 현재 외신에서는 한국은 아직 거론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좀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나 그 트럼프 대통령의 의중 속에는 어, 한국도 들어있으리라 라고 이제 생각하면서, 왜냐하면 부정선거 이슈는 이게 사실 저 주요 언론에서는 절대로 거론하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측근이라든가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어, 주로 이제 이게 거론되는 어, 상황이죠. 자, 아무튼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어, 베네수엘라의 저 상황이 부정선거 이슈도 반드시 결합되어 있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어, 그렇다면 그 카르텔은 어, 그대로 두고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전략을 펼칠 수가 없다. 어, 그래서 반드시 뿌리 뽑을 것이다 라고 믿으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죠? 자, 우리나라가 몇 번째 순서일까요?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